네, 한 주간의 주요 이슈에 대해 짚어보는 시간입니다. 뉴스 진단 시간이고요. 뉴스 진단 시간은 김동석 시민참여센터 상임이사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계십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예. 아, 이사님, 그 이십구 일입니다. 북한이 또다시 중거리 탄도미사일을 발사를 했는데요. 아, 이와 관련돼서 우려를 하시는 분들이 예, 많습니다. 이 앞으로의 상황 어떻게 전개될 걸로 보시는지요?
아, 갑갑합니다. 예.
네네.
지금 그 바짝 긴장이 고조됐다가 아 그게 좀 유화 국면으로 가서 이게 뭔가 미국과 북한 간의 대화 국면으로 전환되는 거 아닌가라는 기대를 다 모으고 있었는데 어, 중거리 미사일입니다.
네네.
중거리 이 탄도탄 미사일이니까 아, 이게 한 많이 나가야 한 삼천 킬로미터 맥시멈. 근데 이제 북에서 원래 가장 긴박한 긴장이 고조됐던 거는 그 북한에서 이 괌의 위협 사격을 하겠다 이렇게 사실 그때의 그 위협 사격을 하겠다라고 발표했던 거는 이 그 팔월 말에, 예, 팔월 말에 감행하는 그 한국에서의 한미 군사훈련 을지훈련을 겨냥했었습니다.
네네. 네네.
근데 사실 이십구일 발사하기 전에 을지훈련이 거의 끝날 무렵 때까지 북이 조용히 있었어요. 그래서 아 이게 뭔가 아, 북과 미국 간에 구체적인 무슨 채널은 확인된 건 없지만은 이 군사훈련이 약간 축소된 걸로 보이고 또 북에서 아무런 대응이 없어가지고 이게 이제 유엔을 겨냥해 가지고서 대화 국면이 가지 않나 이런 기대를 모으고 전문가들이 다 그렇게 봤었습니다. 이십구일 이게 한 사거리 한, 한 이천오백 킬로미터 이상 되는 그 중거리 탄도탄 미사일을 쐈죠. 북에서 어, 그 괌까지는 한 삼천오백 킬로미터잖아요. 거의 괌도 우리 쏠 수 있다라는 어, 아주 실질적인 위협을 하면서 이게 꽝 쐈는데 일본 상공을 지나갔어요.
네네.
이 호들갑 떠는 건 일본입니다.
네네.
사실 여러분 그 북한과 미국 간의 긴장이 고조되는 데에는요, 일본 역할이 큽니다. 아주 밉죠. 일본의 아베 권력이. 그리고 어, 북이 자꾸 미국을 위협할수록 일본과 미국의 관계는 군사적으로다가는 더 결집이 돼가고 이게 이제 우리 한국이 처한 현실이 되는데 이렇게 보니까 지금 전문가들이 다시, 다시 긴장이 아주 고조되고 저렇게 에, 괌의 위협 사격은 아니었지만 일본 상공을 지나는 중거리 미사일을 쏜 거에 대해서는 이제 미국이 어떤 강경을 책을 쏠 건가.
당분간 대화는 없다. 아, 강경한 대응이다 해가지고서 제재와 압박이 강, 강화될 거라고 이렇게 이제 전문가들이 전망하고 있습니다.
네네네, 그러시군요. 참 이 북한의 그 미사일 발사는 참 느닷없는데 참 이번에도 참 느닷없는 것 같습니다. 이게 정말로 이렇게 뭐 미국이 내민 손을 뭐 북한이 발로 걷어찼다 뭐 이런 표현들도 지금 뭐 좀 나오는 것 같은데요. 아, 북한이 이렇게 끊임없이 이렇게 그 미사일 도발을 강행하는 이유는 어, 궁극적으로 어떤 결과물을 얻기 위한 것이라고 보시나요?
특히 북한은 그렇지만은 이 한반도를 둘러싼 주변 국가들이 모두 다 군사적 옵션은 원하지 않습니다. 이거를 북이 알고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곧, 이제 곧 대화 국면으로 갈 순간이 왔다. 그거를 위해서 경쟁력을 높이기 위해서 이제 위협을 하는 거죠. 아, 그러니까 이런 겁니다. 우리도, 북한은 우리도 힘이 있다. 위협을 줄 수 있다. 아주 realistic한 걸 보여줬잖아요. 장거리 탄도탄 미사일도 왔지. 이번엔 뭐 과감하게 그냥 저 그 일본 상공으로 쏜 게. 그리고 그 다음에 뭐냐면은 봐라, 우린 한면 한다는 거다. 이런 그 과감성을 보여주고, 이게 이제 앞으로 전개될 미국과 북한 간의 구체적인 대화 국면에 있어서의 경쟁력을 높이고, 높이기 위한 위협이다. 이게 이제 대개 많은 전문가들이 이 북의 의도라는 걸로다가 전망을 하고요. 어, 두 번째는 미국도 이거에 대해서 북한에 대해서 어, 그 경쟁력을 높이는 거는 계속해서 한쪽으로다가는 어, 그 제재 압박을 강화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트럼프의 양쪽 손은, 한쪽 손은 우린 진짜로는 군사적인 옵션은 원하지 않는다. 대화로 가자. 이거를 왼손에 들고 있고, 오른손에는 트럼프 대통령은 말 안 들으면은 혼날 수 있어. 우리가 얼마나 센 줄 알아. 이걸 갖고 있는 거죠. 두 가지. 그런데 이 위협적이고 제재 압박에 대한 얘기는 트럼프 대통령이 직접 합니다. 그러니까 뭐 이게 뭐, 어, 저, 그 화염에 휩싸일 수도 있다. 이런 얘기를 대통령이 직접 어울리진 않지만 하고 있고, 그렇지만 틸러슨 국무장관이라든지 맥매스터 안보보좌관은 그렇지만은 늘 대화할 수는 있다. 이, 그, 우리가 원하는 건 이 정도니까 북은 대화에 나서라. 이런 얘기는 참모들이 하고 있고, 이렇게 강원 two track으로 계속 가는 게 이제 미국의 전략이니까 양쪽의 그, 어, 이 북이나 미국이 서로 경쟁력을 높이기 위해서 이렇게 하고 있는 거죠. 여기에 대해서 언제 땡치느냐, 언제 구체적인 그 대화의 국면으로 갈지. 대개 전통적으로 보면은요, 그동안 미국과 미국의 적국들이 미국과의 정상적인 외교 관계를 맺어나갈 때에는 가장 강력한 수단들이 나오고, 또 이면에는 꼭 대화라는 거, 어, 관, 이, 그, 이 평화적인 방법이 같이 갔거든요. 그러니까 지금도 보면은 어, 그 이 대화의 국면으로 갈 시기에 왔다라는 걸 이걸 이제 알 수 있는 이런 신호라고도 볼 수 있는데, 여러분들 이제 더욱더 중요한 거는 이전에 보였던 미국의 리더십하고 좀 다른 면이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트럼프 대통령은 어, 그 군사적 옵션을 정말 쓸 가능성이 있는, 예, 우리가 보기엔 좀 무모하다고 생각되는 이런 가능성을 늘 갖고 있기 때문에 우리를 불안해하고 있죠. 저는 이거에 대해서 북도 알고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지금, 어, 한편으로다가는 대화의 문이 열릴 단계에 왔다라는 것도 전망해 볼 수도 있지만, 한쪽으로다가는 꽉 닫고, 여러분 미국 시민들이 이제는 북한 못 갑니다. 구월 일일서부터요. 미국 시민이 북한에 갔다가는 이거 여권 다 회수당하고 그럽니다.
네네.
그래서 인도주의적인 측면에서 북한 동포들을 돕고 어린이를 돕고 병원에 뭐 의료기기를 돕고 이게 다 끊어집니다. 그러니까 이게 더욱더 저 제재를 강화시키고 이 그 이 북에 대해서 들어가는 이런 그, 그 망을 촘촘하게 만드는 트럼프의 전략이죠. 서서히 압박시킨다. 이러한 아주 그 북에서 고통스럽게 생각하는 부분들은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종교기관들이, 국제구호단체들이, 유엔에서 이 구호기관들이 그래도 제삼국을 통해서 북한에 돕고 이랬던 것들이, 이런 데서 미국 시민인 사람들이 북을 방문하면 안 됩니다. 북의 가족을 갖고 있는 한국계 미국 시민들, 미국 시민권이 있다고 북을 막 오가는 분들이 구월서부터는 이 방문이 허용이 안 됩니다. 이런 이제 순간에 온 겁니다. 네.
네네. 그렇게 이제 제재가 됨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계속해서 이렇게 조금 좀 진정될 만하면 다시 도발하고 다시 도발하고 어떤, 어떤 속내를 가지고 있는지 여전히 뭐, 예, 궁금하기는 한데요. 그 일본 상공을 날아서 이제 비행기를 쐈다라는 거는 어떤 메시지를 주는 거라고 혹시 생각을 하시나요?
이십구일 북이 중거리 미사일 쏘기 전에 트럼프 대통령이 아베 총리하고 전화 통화한 게 뉴스에 나와, 나왔었습니다.
네네, 예.
예. 그러니까 이건 뭐냐 하면은 그 아베 총리한테도 그냥 슬금슬금 넘길라 그러지 마라. 왜냐하면은 일본은 중국이 가장 닥친 적국입니다. 일본한테. 그러니까 지금 중국하고 러시아랑 밀착되는 거를 좀 막아야 되는 그런 전략적인 측면이 있어요. 일본 우파 정부에는. 그래서 일본의 아베 총리는 러시아 푸틴하고 만날 약속을 해놨다고 해요. 근데 이거는 북에 대해서는 러시아도 중국도 이게 이제 협력 관계로 돌아섰는데 이 러시아 관계에 있어가지고 일본이 유화적인 메시지를 보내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그걸 알고서 이제 아베 총리한테 직접 전화를 했죠. 야, 북이 위협을 하는데 중국도 내 말 잘 안 듣고 지금 러시아가 지금 협력하려고 그러는데 일본 니네 뭐 하는 거냐 이렇게 얘기하느라고서 메시지를 주느라고서 트럼프 대통령이 아베 총리한테 직접 전화를 했죠. 자, 이런 국면에 가장 우리가 답답하고 우라통 터지는 건 한국이라는 존재가 별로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국 정부는 같은 민족끼리니까 북한 문제가 일본이나 중국이나 러시아하고 더더군다나 미국하고 우리는 입장이 다릅니다. 우리는 권력 이외의 동포들이 우리의 같은 혈통이고 가족이고 이 우리는 통일이라는 먼 목표겠지만 이런 걸 갖고 있죠. 여러분 얼마 전에 그 유엔의 한국 대표 대사가 아, 북에다 그랬잖아요. 너무 그러지 말라고. 우리 한국은 세계에다 대고 선언했잖아요. 다른 사람이 생각하는 북이라, 북이라는 거하고 좀 다릅니다. 대사가 나도 거기가 고향입니다. 이렇게 해서 전 세계 심금을 울린 적이 있습니다. 한국 정부는 이런 부분이 있어요. 근데 이제 미국과 북이 너무 긴장이 고조되고 또 한반도 문제를 미국은 일본과의 관계를 축으로 가지고 자꾸 갈라 그러는데 굉장히 안타깝고 우라통 터지는 현실이 우리 한국엔 있고 한인들한테는 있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트럼프 정부는 이제 뭐 그런 게 눈에 안 들어오죠. 북이 자꾸 멀리도 쏠 수 있다. 여기에 핵도 놓을 수 있다. 이러면서 자꾸 증명해 보이니까. 여러분 지난 일주일 전에 뉴욕타임즈 일면에요. 북에서 개발한 장거리 미사일, 장거리 미사일과 북에서 개발한 거기에다 장착시킬 수 있는 핵탄두가 어떤다라는 게 아주 심층적으로 과학자 전문가들이 분석한 그 기사가 난 거를 하루 종일 읽어봤는데요. 현실이더라고요. 미국이 지금 다급해졌죠. 이런 상황에서 어 지금 그 일본이 너무 얄밉잖아요. 예, 그러니까 모든 사람, 일본의 정체를 모든 사람한테 이렇게 노골화시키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 중거리 이 탄도탄 미사일이 이 일본 상공을 확 지나가는 걸 보면은 뭐냐, 북에서는 일본도 같이 위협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현실적으로 노골화된 거는 여러분 보십시오. 한국 정부한테 주는 메시지도 있었습니다. 예. 봐라, 예. 일본과 미국이 북에 대해서 우리를 위협하는 게 이런 수준이 있다라는 것도 이제 알리고, 그런 의미에서 그 일본 상공으로 과감하게 북에서 이 미사일을 쐈다고 이렇게 보여지고요. 이럴수록 자꾸 중국을 놓고서 미국과 일본이 군사적으로 이렇게 서로 공조한 부분도 우리가 모르는 면도 많고, 이런 메시지가 그냥 콱 나온 겁니다. 우리는 이거를 보는 게 현실을 직시하는 거다, 이렇게 설명될 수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뭐 이런 그, 어, 작금의 상황에 관련돼서 예, 정말 우려하고 계시는 그런 한인들도 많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좀 얘기를 조금 바꿔볼까요?
뭐, 예, 예. 저는 이게 좀 불안한 시기니까.
<laughs> 네네.
예.
네네, 예, 불안한 시기이긴 합니다. 아, 그러면 관련돼서 하나만 좀 더 더 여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런 아, 불안한 그런 국제 정세에서 이 한인들의 어떤 역할이랄까 어떤 시점으로 조금 바라보면 좀 바람직하다고 보시나요?
저는 지난 이십구 일 다시 중거리 미사일을 쏘, 쐈을 때 좀 이, 좀 낙심한 생각도 들고 또 이 무력감이 있어요. 왜냐하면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 시간을 통해서 많이 설명드렸지만은 워싱턴에 우리 Grassroot Conference 하면서 미국의 연방 의원들 한 이십여 명씩을 한 자리에 모아서 한국과 한인들의 목소리를 이제 전하기 시작했는데 이게 이제 사 년째 하는데요.
네네.
야, 이걸 한 십 년만 일찍 시작했으면은 이럴 때에, 이렇게 불안할 때에 평화가 우선이고 통일보다도 분단 관리가, 사람의 삶은 현실이잖아요.
네.
우리가 안정된 삶을 살아야 돼. 자식이 있고 내 생업이 있는데 요즘에 와서 인간들의 목표는 행복한 삶 아닙니까? 우선 안심하고 안정된 삶이 행복을 조건인데, 야, 십 년만 일찍 이 grassroot라는 걸 시작했으면 이럴 때 우리가 그래도 역할하는데 참 자괴감도 생기고 무력감에 좀 며칠 시달렸습니다.
네네.
여러분, 이런 심정을요, 저만이 아닐 거라고 봅니다. 소위 좀 전체를 보고 큰 흐름을 보고 지식인이라고 생각하는 우리 한인 동포들은 저만이 그런 생각이 아니었다고 봅니다. 미국에 사는 한국 사람들 다 미국 사한다. 뭘 얘기하겠어요? 이럴 때, 예, 이럴 때 뭔가 역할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미국이 키 국가인데요. 이런 생각을 모아야 된다고 봅니다. 그나마 우리가 아, 지난 워싱턴 Grassroot Conference 할 때 아주 강경한 입장을 갖고 있는 아주 key opinion leader라고 할 수 있는 의회에 있는 외교위에 있는 의원들을 네다섯 명 엮어가지고 한국 방문시키게 좀 하고 이런 메시지도 줬습니다. 갔어요, 한국에. 가가지고서 미국의 입장은 이런 거다라는 걸 놓고서 한국의 외교부하고도 한국의 리더십 대통령도 만나서 그런 그 대화를 한 것도 있는데, 계속해서 미국에 있는 한인들은, 여러분 한인들은, 미국에 사는 미국 시민인 한인들은 평화와 안정이 우선입니다 라는 메시지를 계속 줄 수 있어야 됩니다. 줘야 되고. 이게, 이게 이십일 세기 미국에 사는 코리안 아메리칸들의 민족 성원으로서의 시대적 책임이고 시대 정치, 시대 정신이라고 저는 자신 있게 강조하고 싶습니다. 많은 시간이 흘렀을 때, 한 오륙십 년 지난 다음에 우리 이 세들이 그때 그 시기에 미국에 살았던 당신들 뭐 했습니까? 그럴 때 뭐라고 얘기하겠습니까? 그럴 때는 평화라고 그럽니다. 평화의 메시지를 평화의 메시지를 우리가 같이 그 힘을 모아가지고 계속해서 내야 된다고 봅니다. 서울에 방문했던 맨하탄의 지역구 갖고 있는 하원 의원이 한인회관에 찾아가서 어, 난 평화의 얘기를 했다, 이런 얘기 하지 않습니까? 그 사람이 왜 한인회관 찾아옵니까? 미국에 살고 있는 한인들, 유권자, 미국 시민들을 의식해서 그런 거죠. 우리가 조금만 움직이면은 이런 걸 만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정말 지금 우리가 시달리고 있는 이런 자괴감이나 무력감을 갖다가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까? 미국에 있는 한인들은 출신 국가인 한반도의 평화와 안정을 위해서 이런 역할을 반드시 해야 된다. 이런 거를 아주 간곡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죠.
네, 알겠습니다. 아, 아까 말씀드린 대로 좀 화제를 좀 바꿔서 우리 상임이사님께서 예, 평통 운영위원으로 당 임명이 되셨죠. 예, 먼저 좀 축하를 좀 드리고요. <laughs> 네, 우리 이사님을 통해서 그, 에, 이 뉴욕 평통, 민주평통 이 관련돼서 조금 좀 내용을 좀 들어볼까 합니다. 네.
제가 아직 뭐, 예, 예, 평통 관련해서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그런 건 아니고요.
구월 일일부터죠. 예, 정확한 임명. 네네.
다만, 예, 다만 미국에 있는 한인들의 역할, 그리고 구체적으로 외교 안보 통일에 관한 이런 역할에 관해서 기회 있을 때마다 미디어를 통해서 한국에다 쓴소리 정도는 좀 해왔잖아요, 우리가. 예.
네네.
잘해야 된다, 한미 관계 중요하다, 동맹이 왜 동맹이냐. 미국에 있는 한인들 각 대도시의 한인 커뮤니티에 민주평화통일자문위원회라고서 한국의 헌법기관입니다. 예. 그렇게 네트워크가 있는데 아마 저는 제가 원했던 것도 아니고 또 갑자기 저하고 협의돼서 임명받은 것도 아니라서 이 자초지종을 알아봐야 되는데 제가 주제넘게 뭐 평통에 관해서 뭐라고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제 감으로 볼 때에는 이 민주평통이라는 이런 미국에 살고 있는 한인들, 미국에 세금 내고 있는 한인들이 출신 국가를 위해서 외교 안보 측면에서 평화 통일에 관해서 할 수 있는 역할이 뭔가라고 할 때 그동안 우리가 아, 지속해서 어, 목소리를 냈던 부분이 아마 전달이 돼서 어, 저를 운영위원인데요. 운영위원은 이 지역에 속해 있는 게 아니라 평통 사무처 본부 그 안에서 민주평통이 무슨 일을 할 건가라는 거를 논의하고 결정하는 가장 최상층부의 논의 구조입니다. 예.
네네.
그 논의 구조 속에 운영위원 중에 한 사람으로 이렇게 이제 본의 아니게 임명을 받았는데 아직 임기 시작도 안 되고 뭐라 그러시는데 그 말씀 물어보시니까 그냥 여기까지만 답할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예, 예.
<laughs> 예, 알겠습니다. 아, 그러면은 좀 저희가 좀 이렇게 평통, 뭐 어떤 역할이나 좀 이런 걸 좀 더 또 다른 방향을 좀 기대해 볼 수도 있을 거라는 생각도 좀 듭니다.
만일에 그런 거는요.
굉장히 예, 또 중요한 상황이기도 하고요. 네.
예, 그런 거는 좀 <laughs> 나중에 제가 이걸 더 좀 잘 안 다음에 우리 이 이제 그 애청자, 시청자분들하고 좀 나눌 게 많을 거라고 봅니다.
아, 알겠습니다. 예, 예. 네네.
예.
네네.
한, 우리는 미국 시민이 우선이라는 걸 저는 명백, 아주 명확하게 해야 된다는 걸 강조했기 때문에 미국 시민이 입장, 분명한 입장을 가지고 예, 외교안보 측면에서 통일 문제에 관해서 미국 시민 입장에서 할 수 있는 롤이 뭔가라는 거를 가지고 아마 아, 이 방송을 통해 가지고 좀 나눌 수 있는 그때가 있을 거라고 봅니다.
음. 네네, 알겠습니다. 뭐 타이틀 자체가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잖아요. 그쵸? 자문회의 협의회. 그쵸?
그렇죠. 예, 그러니까 한국의 대통령의 통일 분야에 관해서 자문하는 자문기구죠.
예, 자문회의죠. 예, 예. 그러다 보니까. 네네. 자문기구. 예, 예.
예. 근데 그동안 이게 너무 한국의 politic에 매여 있었잖아요. 대통령이 당선되면은 내 사람으로 다 임명하고, 그러다 또 다른 권력이 들어오면 또 다 임명하고.
네네.
해외 동포는 그런 게 아니고, 여러분 해외 동포는요, 한국의 소박한 애국심으로 involve 돼야지 한국 politic에 involve 됐다가는 들어먹습니다. Up and down이 심하고 동포 사회는 분열되고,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네. 네.
미국에 사는 한인들은 민족성원 입장에서 항구적으로 permanently하게 내 출신 국가를 위해서는 무엇을 할 건가라는 깊은 고민 속에서 역할을 찾아야 된다. 그런 측면에서 해외에 있는 민주평통의 역할이 나와야 된다. 이것만은 분명하다고 봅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네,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